나마스테.
나마스테.
저는 스윗요가 대표로 있는 스윗파파.
저는 원장 스윗마마입니다.
저희는 스윗요가 부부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윗요가 대표로 있고요. 직원 그리고 회원분들의 상담 그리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요가를 접하시게 되는 목적성에 따라서 특히나 정형적인 문제가 있으신 분들에 있어서 요가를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또는 어떤 동작을 건너뛰셔야 되는지 그런 정형적인 부분이 있으시다면 좀 더 전문적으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저는 물리치료사로서 중추신경계 손상 환자분들 그리고 정형적으로 손상되신 환자분들의 재활치료를 했었습니다. 재활치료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근길이를 충분히 늘려놓고 놓았으면 반대편에 근력 강화가 있어야지만 그 자세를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 있는 성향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자세를 유지하는 부분에 있어서 요가 또한 충분한 근길이 확보 그리고 반대편에 근력 강화가 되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타 어느 운동보다도 조금 더 자세 유지적인 성향 그리고 체형을 잡는 성향이 강한 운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맨몸으로 하는 운동이고 중력에 많이 노출되는 그런 동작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코어 근육, 같은 말로 이제 적색 근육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체형 자세를 잡는 데 유리한 포커스가 있고 많이 좋아하는 운동 중에 대표적으로 뭐 축구도 있을 수 있고 야구, 골프, 테니스들이 있는데 주로 우세 쪽 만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편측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계속 누적이 되다 보면 비대칭적 자세로서 나타나게 되어지게 되고, 이러한 비대칭적인 자세를 잡으려면 요가와 같이 병행을 하셨을 때 조금 더 오랫동안 길게 좋아하는 스포츠를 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제일 많이 편견 중에 하나죠. 요가는 여자들만 하는 수련이다. 근데 사실 정말 유명하신 인스트럭터, 요가 인스트럭터 선생님들의 경우는 남자 선생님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보통 남성분들이 헬스적인 거, 뭐 중량을 통해서 근육의 펌핑이라든가 근육의 볼륨을 이제 늘리려는 운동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맨몸 운동으로 하는데 효과가 있겠어? 라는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받아요. 효과 정말 있습니다. 아쉬탕가 하타 해보고 나셔서 다시 한번 제가 되물어 보겠습니다. 네, 요가 수련이 상당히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절대 편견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추후에 이제 진행되어질 계획인데요. 일단 제가 물리치료사인 점의 장점을 살려서 본인이 다른 회원들 회원분들보다 근긴장도가 많이 높으신 분들, 그래서 수련에 앞서서 그 근긴장도를 좀 많이 떨어뜨리고 본 수련에 진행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회원분, 회원분을 컨택을 하고 정열적인 상태를 봐주고 나서 그러고 이제 수련, 본 수련에 어, 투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네. 가장 최종적인 목표는 요가스테이에 있습니다. 조금 더 본인에게 멘탈적으로 힐링적인 되는 부분, 그리고 몸으로서 최대한 이완을 느끼실 수 있도록 그런 장소를 제공하고 그거를 더욱더 충분히 느끼실 수 있으시도록 하는, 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이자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윗요가 원장 라비아입니다. 저는 현재 저희 원에서 아로마 치유 요가와 아로마 힐링 명상 그리고 재활 교정 요가를 전문적으로 안내하고 교육하고 있습니다. 제 닉네임이 스윗마마입니다. 그래서 스윗님들께 이 공간에 오시는 동안 굉장히 편안하게 또 그리고 위로받으실 수 있게 힘을 드릴 수 있게 조금 더 따뜻한 공간을 제공하고 또 그런 프로그램을 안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가 지도자이기 전에 원래 직업이 물리치료사였어요. 그래서 병원에서 물리치료사로 일을 몇 년 동안 했었고, 그때 당시에 많은 환자들의 몸을 만지면서 그들의 사실 병이 몸뿐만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 거를 알게 됐고, 마음의 치유가 굉장히 중요한 거를 깨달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그 당시에 공황장애 증상처럼 불안도가 굉장히 높은 상태였고요. 그래서 이 방법 저 방법 다 해봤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긴 했으나 어, 길게 가지 못해서 마지막 방법으로 제가 했던 방법이 요가랑 명상이었어요. 그래서 그 작업들을 통해서 조금 더 불안도나 긴장도를 낮출 수 있었고 덕분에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계속 과거나 미래에 있던 저를 현재로 돌아올 수 있게 해줬던 도구가 되어줬어요. 그래서 불안이 거의 미래에서 시작이 됐었거든요. 저의 항상 두려움이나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불안감이 요가를 하면서 계속 현재로 돌아오게 했고 현재를 살아가게 해줌으로써 저의 불안도를 낮출 수가 있었습니다.
요가는 숨 쉬는 거를 집중하게 해줘요. 그래서 제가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내쉴 때마다 과거나 미래에 살고 있는 내가 아니라 현재 숨 쉬고 있는 나에게 집중을 하게 도와줬습니다. 그리고 요가 동작들, 아사나라고 하는데요. 이 아사나들을 하면서 내 몸의 어떤 부분이 아프고 또 어떤 부분이 또 힘이 느껴지고 그래서 불편하고 편한지 그것들을 계속 알아차릴 수 있도록 해주면서 제 자신에 대해서 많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는 몸이 뻣뻣하고 굉장히 유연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같이 이제 선생님들과 수련하면서 제 수련을 하다가 옆에 잘하시는 분들이 보입니다. 그러면서 순간 제 마음에 화가 올라오고요. 불평이 올라오고요. 또 짜증도 올라오기도 합니다. 근데 그 짜증을 내고 있는 저를 보면서요. 아, 내가 누군가 비교하는 게 습관적으로 있었구나 라는 걸 알아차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요가를 하면서 제가 몰랐던 생각의 습관이나 감정들을 바라볼 수 있어서 저를 알아가는데 너무 도움이 되었고, 그리고 제가 요가 수련할 때 사바사나라는 쉬고 있는 자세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저한테 오셔서 손에 힘을 빼라고 하시는 거예요. 제가 손에 힘을 꽉 쥐고 있는 거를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계속 손에 힘을 쥐고 있었구나, 내 몸에 긴장을 주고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면서 평소에도 그 긴장감을 알아차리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됐고, 그래서 긴장감을 풀고 좀 숨 쉴 수 있는, 또 편안하게 이완할 수 있는 하루를 보내는 것을 연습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스윗 요가의 비전과 미션은요, 삶의 향기와 위로, 쉼의 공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는요, 어, 계속적으로 스윗님들을 더 치유가 되고 평온해질 수 있도록 그런 치유 프로그램과 어, 싱잉볼을 이용한 소리적으로 편안해질 수 있는, 그리고 아로마를 통해서 조금 더 향기가 몸 안으로 또 마음까지 채워질 수 있는 또 재활과 교정, 그리고 전통 요가를 중심적으로 안내드릴 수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진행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어, 우선은 저희 스윗으로 오시는 그 회원님들께서 가장 많이 공통적으로 해주시는 질문이 있어요. 열 분 중에 아홉 분은 다 이런 질문을 해주세요. 저는 뻣뻣하고 유연하지 못한데 요가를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네, 상관없어요. 그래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려요. 요가는 잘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숨 쉬고 있다는 거를 알아주고 내 몸의 어떤 부분이 힘이 필요하고 어떤 부분이 또 긴장을 풀어야 되는지 이완해야 되는지를 하나하나 알아가는 하나의 과정이고 또 나를 알아차릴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근데 다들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압박감과 부담감을 갖고 계세요. 근데 저는 지금도 못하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몸의 특징도 그렇고 체형 때문에 모든 요가 동작들을 잘 하지는 못하지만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안에서 나를 알아가고 내 몸을 느껴주고 내가 현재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는 하나의 도구, 하나의 밧줄이라는 것을 스님들에게 항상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님들에게 요가를 잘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너무 열심히도 하지 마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미 너무 잘하고 계시고 이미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여기 이 공간 안에 오시면 자신의 호흡 소리로 그리고 자신의 몸 그리고 마음으로 온전히 머무셨으면 합니다. 제가 상처받아서 또는 아파서 치유받았던 것처럼 이 공간 안에서만큼은 그 상처들이 치유되셨으면 하고요. 평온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요가가요, 우리가 매일같이 흰 밥을 먹는 것처럼 꼭 무슨 일이 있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명상도 마찬가지로 내 마음이 힘들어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밥을 먹는 것처럼 매일매일 매일 편안하게 부담 없이 삶 속에 스며들 들어가는 그런 도구가 되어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바랍니다.